아이고, 오늘은 일 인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대표님을 만나봤습니다. 제가 요거 찍기 위해서 계단을 올라왔는데, 아, 여기네요, 여기. 어, 저기 계시네. 아유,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소년 간호사입니다. 오늘은 김쌤이 없이 저 혼자 나오게 됐는데요. 어, 사무실이 꽤 좋은데요. 간호사로 지내면서 연차는 쌓여만 가는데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앞으로 무엇을 하게 될지 고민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를 포함해서요. 그래서 저희 소년 간호사가 기획한 컨텐츠 지금 만나러 갑니다. 이제 오늘은 일 인 사업을 하고 있는 대표님 한 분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자, 대표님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거기 앉아주세요.
아, 네네. <laughs>
카메라 여기 보시면 되고요.
아, 네.
여기 위에도 한 대 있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일단은 자기소개 먼저 해볼까요?
어, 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인사드려야 되나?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간호사였다가 현재는 레그베이스 의료용 압박스타킹을 제작을 하는 그 대표인 김영웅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자, 이제 저희가 인터뷰를 하기 전에 간호사 검증을 하겠습니다.
어,
간호사의 기본이 되는 손 씻기.
네, 맞죠.
손 씻기 많이 하시죠?
네.
임상에서 간호사가 손 씻기를 해야 되는 순간 다섯 가지.
어, 다섯 가지. 네. 일단은 어, 환자를 접촉 전.
맞아요.
네. 그리고 접촉했으니까 접촉 후.
네.
네. 그리고 어, 환자 주변, 환자 물품 주변, 주변은 네. 아, 네.
어, 이거 기억하시네요. 이거 많이 듣는 건데.
주변.
네, 세 개 나왔습니다.
네, 세 개. 어, 네, 갑자기 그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아, 네, 환자 환자의 체액을 체액을 네,
아, 오, 이거 맞췄죠. 이제 마지막 하나.
전후. 네. 이랬을 때, 아, 저희가 장갑을 끼는 이유가 무균 무균 네, 그거 무균 쓰라기 전.
아, 와.
네, 아, 네, 마지막이고 제가 딱 한 번 그 병원 인증 평가를 할 때, 아, 이 책을 달달 외웠던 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기억을 하시네요. 네.
네, 다행이네요.
아, 다행입니다, 진짜.
아, 이, 네, 못 맞힐 줄 알았는데. <laughs>
실패.
이제 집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인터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간호사 초반에 제가 알기로는 응급실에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네. 맞습니다.
응급실에서의 생활은 좀 어땠나요? 간략히 말씀해 주세요.
어, 응급실 생활을 간략하게 얘기한다면 힘들다.
네. 음,
그러지만 보람은 있다. 네. 근데 너무 힘들다. 힘들어도. 네. <laughs> 네.
응급실에서 얼마나 계셨나요?
어, 응급실에서는 제가 약 사십 개월을 근무했는데 권역응급의료센터에서 네, 근무를 했습니다.
삼 년이면은 간호사 선생님들이 매너리즘을 느낄 만한 충분한 시기라고 봅니다.
네.
혹시 대표님께서도 그때 매너리즘 때문에 그만두신 건가요?
어, 저는 사실 응급실이 너무 좋았어요. 주위에서도 너는 응급실을 떠나지 않을 것 같다.
예.
너는 어, 약간 응급실이 잘 맞는 것 같다. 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매너리즘에 빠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근데 왜 그만두셨나요?
그만둔 이유는 간호사라면 한 번쯤 생각하는 이직.
네. 네.
이직 때문에 일단 네, 하게 됐습니다. 병원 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기회가 찾아왔던 게 레지던트셨다가 이제 펠로우까지 하시던 교수님이 있었는데 저를 좋게 봐주셨는지 로컬 병원을 개원하는데 제안이 와서, 이직 제안이 와서 과감하게 병원을 포기하고 네, 가게 됐습니다.
충분히 고민이 될 만한 사안이네요. 그쪽으로 스카우트 되실 때는 뭐 직위나 이런 건 어떤 걸로 하셨어요? 월급이 더 많았나요?
어, 사실은 지금 처음 얘기하는데 이직을 했을 때 고민이 가장 되는 건 앞으로의 미래, 뭐 처우, 뭐 이런 거긴 합니다.
음, 그쵸. 네.
근데 제가 일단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을 땐 더 높은 급여, 더 높은 연봉이죠. 조그마한 로컬이기 때문에 직원 수는 많지 않은 그런 뭐 팀장으로 가게 되었고요.
음,
왕진이라는 그거가 조금 괜찮아 보여, 보이기도 했고 나랑 또 잘 맞을 것 같아서 일단은 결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직하고 나서 얼마 동안 병원에 있었나요?
어, 이직하고는 일 년하고 한 이 개월?
일찍 그만두셨네요.
그쵸. 네.
좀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였나요?
어, 사실은 이직할 때 높은 연봉을 생각하고 일단은 확답을 받고 갔지만 막상 대학병원을 사직서를 내고 개원하는 당일인가 전날에 가서 계약서를 쓰는데 사실은 달랐죠.
예. 네.
예, 많이 연봉이 어, 대학병원보다 약 한, 네, 연봉으로 봤을 때는 한 진짜 천만 원 정도 더 낮았어가지고 네, 네,
아, 아, 아. 그래요. 그럼 구도로 설명된 급여보다 막상 계약서를 적으려고 하니까는 금액이 낮아진 거네요.
낮았죠. 네.
병원을 그만둔 입장에서 선택지가 없었겠는데요.
다시 갈 수는 없고. 그렇죠. 네, 이미, 이미 저는 사직서를 제출했기 때문에 일단 사람을 조금 잘 믿기 때문에 일단 사람을 믿어서 일단 그만둔 것도 있는데 사실은 아직 개원 초기 때문에 그 연봉이 아니더라도 그래도 아, 열심히 하면은 나중에 좀 잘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네, 있었기 때문에 아마 바로 그냥 계약을 했었던 것 같기도 해요.
음, 재직하시면서 뭐 급여 인상이라던가 이런 부분도 좀,
일 년 정도 있다가 병원이 좀 자리가 잡히고 그런 다음에 이제 연봉을 제안을 한번 했었죠. 정규직이지만 계약서를 이제 다시 일 년 뒤 썼는데 대학병원 연봉 수준이 아니어서 네, 네.
네. 그쵸. 아무리 저희가 희생과 봉사의 정신으로 일을 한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연봉은 빠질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laughs>
대학병원에서 계속 근무를 하다 보면 연차에 의해서 또 호봉수가 오르면서 연봉이 많이 늘잖아요.
아, 그쵸, 그쵸.
분명 그런 부분 때문에 병원을 그만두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연봉적인 부분은 정말 사실적인 것 같아요.
그쵸. 네, 제가 결혼을 했기도 했고 앞으로의 자식이나 이제 있으면 복지나 이런 게 대학병원에서만큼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기본적인 연봉이나 월급이 맞춰져야 하기 때문에 사실은 다니고 싶었으나 과감한 결정을 했습니다.
네. 중요하죠, 그럼. 예. 저도 이제 임상에 십 년째 근무를 하고 있는데 의사 선생님들이 개원을 하거나 이런 밖으로 나가시면서 간호사에게 이런 제안은 좀 많이 합니다. 간호사들이 많이 고민하기도 해요.
네.
그럼 그분들에게는 계약서를 먼저 작성하라고 해야겠네요.
어, 사실 그 저와 같은 상황에 그 이직을 제안, 제안을 받으신 분이 있었나 봐요.
예.
다른 병원이지만.
음,
그래서 먼저 저를 알았는지 먼저 연락이 왔는데 제가 한마디 했죠.
네. 아,
꼭 그만두기 전에 계약서를 먼저 작성하고 네, 그만둬라. 그 한마디가 사실은 너무 본인의 이득을 챙기는 것 같지만 그게 사실은 저희의 일하는 원동력이기도 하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그거 그런 부분은 꼭 한 번쯤 확인하시고 이직을 해라.
네.
이게 구두랑 계약서랑은 진짜 현실이더라.
계약서는 현실이다.
그죠, 그죠. 네, 네.
공감이 되네요. 그렇게 또 병원에서 그만둔 다음에 사업을 시작하신 건가요?
그때 때마침 친구 사무실에 놀러 갔다가 네, 제가 지금 이 레그베이스를 하게 된 그 계기이기도 합니다.
사업을 하는 친구의 사무실에 방문을 하고 나서 사업을 다시 기획을 하고 결정을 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때 과감하게 결정을 했죠. 이제 충분히 이제 생각을 하고 그날 놀러 간 날 레그베이스 사업자를 사업자 등록증을 냈습니다.
다시 임상으로 돌아가실 생각은 안 하셨나요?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항상 있었는데 일단 재취업을 하기보다 지금의 사업을 먼저 결정하기로 했고, 사업을 하면서도 그 의료 지원을 계속 지원을 하긴 했습니다.
의료 지원요?
네, 그 처음 초창기 때도 대구를 지원했었고, 그 다음에 그 이후로도 이제 뭐 중환자를 볼 수 있는 그런 그 의료 지원, 네, 간호사로 해서 그것도 신청을 계속 했었습니다.
네. 음. 아, 그래요?
네.
제가 레그베이스를 알게 됐던 것은 기부활동 때문이었습니다.
아, 네네네.
회사를 설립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것 같은데 기부를 엄청 하시더라고요.
네.
벌써 수량이 얼마나 됐죠?
아, 네, 지, 지금까지 한 건 딱 지금 천 개, 네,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천 개는 완료했습니다.
천 개요.
네.
대표님이 이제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의료 지원을 하는 방식이 됐네요, 그럼.
네. 아, 그렇게 네, 하면은 네, 맞죠. 네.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한번 해보자 해서 네, 제작을 하면서 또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압박 스타킹이 간호사 선생님들의 이제 피로감을 감소시켜주고 일을 더 활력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간호사들을 위해서 기부를 하신다는 만족감도 클 것 같아요.
네. 네, 항상 기부를 할 때 그래도 간호사인 제가 좀 만들어서 준다면 조금 더, 더 의미 있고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 해서 네, 하게 됐습니다.
대표님은 뭔가 자신이 간호사임을 내뱉고 이거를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간호사들을 위해서 활동을 하시는 것 같아서 이 간호사에 대한 인식이 좀 남들과 좀 다를 것 같습니다.
네네네. 어, 저는 간호사로 일하는 걸 너무 좋아했고, 간호사라는 직업을 했었다는 걸 말하면 더 오히려 플러스라고 본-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이어서 간호사인 게 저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자부심.
음.
네.
저도 임상에서 근무하는 간호사로서 최근에도 저희가 이제 탄자니아로 간호사 선생님들 위해서 후원 물품을 보내게 됐을 때도 이 레그베이스의 기부 활동을 제가 알고 있어서 저희가 제품을 구매하려고 연락을 드렸었는데 대표님께서 선뜻 그랬잖아요.
네. 네.
자기도 같이 참여하고 싶다.
아, 네네네. 네.
그쪽에서도 탄자니아 선생님들이 또 메일로 연락이 오시기도 했어요.
네. 아, 네네.
네, 감사하다고.
아, 네네. 다행이네요. 네.
아무래도 항상 위만 바라보다가 좀 나누고 아래를 살피고 이런 만족감이 확실히 인생의 모토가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요새 일 인 창업이 대세잖아요.
그쵸. 네.
임상에 계신 분들이 계속 간호사로 일하시면서 뭔가 사업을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졌을 때 항상 매달 받던 월급이 끊기고 내가 수익 활동을 얻어야 된다는 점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그렇죠. 네.
좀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조언 같은 게 있을까요?
사실은 저도 월급을 계속 받았었고 그 월급으로 저도 결혼 생활을 하는 입장이었는데 달달이 들어오는 돈을 한순간에 없이 또 오히려 돈을 투자해서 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왜냐면 모든 분들이 생각을 할 때 겁을 먹거나 아, 이게 안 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먼저 하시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어렵지만 조금 하나하나 하나 하다 보면 다른 게 생겨서 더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되거든요. 일단은 저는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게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하게 하고자 하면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김영웅 대표님의 얘기를 듣다 보니까는 처음 응급실에서의 삼 년 정말 열정적으로 일을 하셨고 더 나은 기회를 위해서 이직을 결심하셨는데 나름대로의 실패를 경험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 실패를 딛고 더 큰 것을 도전을 해보셨고 지금에 이르신 것 같습니다. 제가 김영웅 대표님의 Instagram을 보다 보면 간호사들을 위하거나 자신이 간호사로서 의견들을 길게 서술을 해주시는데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간호사로 지내시는 분들, 간호사가 되기 위한 노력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선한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서 정말 대표님의 활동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저희가 마지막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그베이스 대표 김영웅 간호사 선생님, 안녕하신가요?
저는 간호사라서 지금 안녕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가톨릭대학교 의정부 성모병원 권역응급의료센터에서 간호사 생활을 시작했고 약 사십 개월 정도 근무했습니다. 응급실 근무를 하면서 평생 겪어보지 못한 일들을 조금 일찍 경험해 보았던 것 같고, 물밀듯이 밀려오는 환자분들, 쉼없이 내원하는 일일구, 그리고 하루에 꼭 한 번씩 있었던 드렁큰 환자분들을 그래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너무 바쁠 때는 종종 웃음을 잃어버리고 정신없이 뛰어다니면서 일을 했었는데, 지금은 환자분들을 케어하는 일이 아닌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들을 하고 있는 저를 보면서 사람 일은 아무도 모르는 거구나를 느낍니다. 전 대학병원에서 로컬병원으로, 로컬병원에서 지금 현재 레그베이스를 런칭하기까지 많지 않은 나이였지만 다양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던 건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서였던 것 같고, 현재 일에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다면 기회가 찾아왔을 때 꼭 잡을 수 있을 거란 말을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소년간호사분들, 간호사분들을 위해서 정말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희 간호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부탁드리고 더 간호사분들을 위해서 네, 노력해 주셨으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이거는 저희가 선물 준비했어요.
어, 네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뭐 어떤 거죠?
초콜릿입니다.
아, 초콜릿.
네, 스트레스 받으실 때 달달한 거 드시고요.
네. 아, 네. 너무 잘 먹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나와주셔서 저희 지씨 녹십자 웰빙에서 레이니캄 종합 비타민과 피로회복제 같이 더, 더해진 거거든요.
네. 네. 어, 네. 레이니카.
요거 네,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녹십자 웰빙에서 간호사 선생님들께 선물 드린다고 해서 저희가 협찬 받았습니다.
아, 너무 너무 좋은 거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